불바보TV 특별 탐방기획 한국 선불교의 원류 구산선문을 찾아서 오늘은 세 번째 산문인 동리산문입니다. 동리산문은 계산조이신 혜철선사께서 당에 가셔서 서당지장선사의 선법을 전해받고 귀국하여 태안사를 중심 사찰로 형성한 산문입니다. 계산조 혜철선사는 경주 출신으로 15세의 나이로 출가하여 영주 부석사에서 화엄경을 공부하였는데 화엄경의 근본 사상을 탐독한 뒤 궁금한 것을 물을 데가 없자 현덕왕 6년인 814년에 당나라로 구법의 길을 떠납니다. 입당 후 서당지장선사에게서 법을 전해받았고 선사의 입적 이후에는 서주에 있는 부사사에 머물며 대장경을 강경했다고 합니다. 깨달음을 이루어 인가를 받은 후에도 대장경을 몇 년간 열람하였다는 것은 서당지장선사의 제자들 중 대부분이 교를 버리고 선을 지향한 것과 차별되는 모습이지요.
여기서 한국 선불교의 개창조이신 가지산문의 도의선사를 비롯해 실상산문의 홍척선사, 그리고 오늘 우리가 돌아보고 있는 동리산문의 혜철선사까지 모두 서당지장선사에게서 법을 받은 제자들이지요. 우리나라 선불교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서당지장선사에 대해 좀 살피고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부분은 목종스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서당 지장선사는 마조 도일선사의 수제자 가운데 한 분이죠. 마조 도일선사의 문화에는 많은 전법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서당 지장, 백장회해, 남존보원, 마곡보철, 염관지안 등이 대표적인데, 이 중 백장청규를 제정한 백장회해 스님이나 혹은 조주무자로 유명한 조주선사의 스승인 남존보원 스님은 우리나라 불자나 스님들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러나 당시 마조 문화의 가운데 가장 마조 문화를 대표하는 제자가 바로 서당 지장선사였습니다. 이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말이 마조계의 선의 대표로 북방은 유관이요 남방은 서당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당시 서당 지장선사의 선이 당나라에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서당 지장스님은 13세 때 임천의 서리산에서 마조를 시봉하였고 7년 뒤에 법을 인가받았습니다. 745년에 마조선사가 강서성 보화서로 옮겼을 때 스승을 따라 갔고, 또 스승이 남창 개원사로 옮겨간 이후에도 보화사를 지키면서 법을 전했다고 합니다. 서당 지장선사가 보화사에서 법을 펼 때면 대중이 운집한 것이 스승인 마조선사가 계실 때와 같았다고 합니다. 서당 지장선사의 전법 제자로는 건주 첨이, 가지산문을 개창한 신라의 도의, 동리산문을 개창한 신라의 해철, 실상산문을 개창한 신라의 홍촉 스님이 있습니다. 첨의선사 외 모두 법맥이 신라 스님으로 이어진 것이죠. 그래서 백장회해 스님이 강서선맥이 모두 동구로 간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서당은 보화사에서만 법을 펴다가 817년에 원적하셨는데 당나라 헌종이 대선교라 하고 8년 후 목종이 다시 호를 대각, 탑 이름을 대보광이라고 하사하였습니다.
혜철선사께서는 입당 후 25년 만인 문성왕 원년 839년에 귀국하여 전라남도 곡성군 동리산에 태안사 산문을 열고 선지를 펼치셨는데, 선과 교에 얽매이지 않는 혜철선사의 성향 때문에 태안사에는 선을 공부하겠다는 사람뿐만 아니라 교학을 공부하려는 사람들도 많이 몰렸다고 합니다. 혜철선사 비문에는 돈교와 점교를 닦는 사람들이 사선의 방에 구름처럼 모여들었고, 근기가 뛰어나거나 낮은 사람도 팔정의 문에 들어왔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비문을 풀이해보면 사선이나 팔정과 같이 점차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 선의 가르침을 점교로, 곧바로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 선의 가르침을 돈교로 보고 있는데, 혜철선사는 일률적으로 하나의 길을 강조하지 않고 다양한 사람들의 특성을 고려해 각각의 근기에 맞는 가르침을 설하였음을 알 수 있게 하는 대목입니다. 혜철선사는 861년 77세의 나이로 입적하셨는데, 이에 경문왕이 시호를 적인이라 하고 탑을 세우게 하였는 바, 비문에는 혜철선사의 삶을 화광동진이라는 말로 압축하고 있습니다. 화광동진이란 표현은 노자에 나오는 구절로 자기의 지혜와 덕 혹은 깨달음을 밖으로 드러내지 않고 다시 범석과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혜철선사가 왕과 귀족 같은 강자에게는 위엄있고 당당하게 대하고 약자인 중생에게는 자비로운 혜철선사의 삶을 표현한 것이지요. 혜철선사의 제자로는 정확한 이름과 행적이 전해지지 않은 채 윤다의 스승이라 알려진 여 스님과 우리에게 풍수지리의 대가로 알려진 도선선사, 동리산문의 3조로서 선풍을 크게 일으킨 광자대사, 그리고 도선선사의 제자인 경보선사 등이 있습니다. 그럼 동리산문을 활짝 연 혜철선사의 자취가 서린 곳 태안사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태안사는 섬진강과 보성강이 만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태안사를 품은 산은 봉의 머리 형상이라 하여 봉두산이라고도 하고, 오동나무 숲속에 든 것 같은 형세라고 하여 동리산이라고도 합니다. 혜철선사 비문에 있는 소개글에는 태안사가 수많은 봉우리가 솟아있고 맑은 물줄기가 흐르는 이곳은 찾는 이가 드물고 고요해서 마음 닦는 수행자들이 공부하기에 적합한 곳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태안사는 통일신라 경덕왕 원년인 742년에 이름 모를 스님 세 분이 세웠다고 전해옵니다. 동리산문의 제3조인 광자선사 윤다가 크게 늘려 지었는데 계산조인 혜철선사가 머물렀던 이 절에 광자선사가 총 40여 동 132칸의 당우를 지었다고 합니다. 법당에는 높이 1.4m나 되는 약사 여래 철불 좌상을 모셨다는 기록이 있어서 사찰의 규모가 얼마나 컸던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송광사, 화엄사 등 전라남도 대부분의 사찰이 이 절의 말사였으나 고려 중기에 송광사가 수선의 본사로 독립됨에 따라 사세가 축소된 것으로 전해집니다. 고려 고종 10년 1223년에 당시 집권자인 최우가 고쳐 지었다고 하고 조선 초에 태종의 둘째 아들인 효령대군의 원당이 되어 조정의 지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도 몇 차례 중창불사가 있었으나 태안사는 1950년 8월 새벽에 발생한 처참한 사건으로 퇴락의 길을 걷게 됩니다. 당시 경찰의 전투본부로 사용되던 태안사에 북한군이 기습하여 48명의 경찰이 전사하는 사건이 발생한 것인데요. 일설에 의하면 북한군은 붙잡힌 사람들을 법당에 가둬놓고 불을 질렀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태안사는 일주문과 능파각, 보제루를 제외한 모든 전각들이 불타게 됩니다. 천년을 이어온 태안사가 한순간에 사라지게 되어 폐사위기에 처한 것이지요. 그러던 것이 1985년 염불선을 주창하신 청화 대종사의 노력으로 지금의 모습에 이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청화 스님께서는 3년 결사를 하시고 천년고찰 태안사를 재건하겠다는 원을 세우신 채 정진을 이어나가셨고, 이 뜻이 전해져 많은 사람들의 정성과 곡성군의 도움으로 오늘날의 태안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태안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다리 위에 세워진 능파각을 지나야 합니다. 이 능파각이 참 아름다운데요. 계곡의 물과 주위 경관이 아름다워 미인의 가볍고 우아한 걸음걸이를 의미하는 능파라고 한 것입니다. 계곡의 양측에 석축을 쌓아 축대를 만들고 그 위에 통나무로 보를 걸치고 굵은 청판으로 우물마루 바닥을 깔았습니다.
산지에 있는 사찰은 계곡을 건너야 불계에 이르게 되는데 이 능파각의 건립은 깊은 물에 다리를 놓아 건너도록 하는 월천공덕이 되는 것이지요. 이 능파각은 계곡을 건너는 다리와 산문, 누각을 아우른 것으로 세속의 번뇌를 버리고 성스러운 불국토로 들어가는 의미를 지닙니다. 이 능파각을 지나 좌측의 경찰 충혼탑을 지나면 일주문과 만나게 되는데 이 일주문을 통과하면 태안사 경내로 들어가게 됩니다. 일주문을 지나 오르면 보제루가 나오고 이어 대웅전이 보입니다. 대웅전은 6.25 전쟁 때 불타버려 최근 다시 지어졌습니다. 절의 가장 높은 곳까지 오르면 스님들께서 참선하는 선원이 있습니다. 태안사 선원은 한국 선불교를 대표하는 동리산문의 수행 가풍을 되찾기 위해 오늘도 정진 중입니다. 태안사는 명실상부한 한국의 대표적 선수행 도량인데 결제철은 물론이고 산철에도 많은 스님들께서 결제에 들고 계십니다. 태안사 경내에는 토굴을 포함해 6곳의 수행처가 있고 각 수행처마다 스님들이 정진 중입니다. 지나시던 노스님께서 구산선문 중에서 선방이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 곳은 봉암사와 태안사밖에 없다 라고 하실 만큼 선수행의 가풍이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선원 앞에서 계단을 올라 배알문으로 들어가면 적인선사탑과 탑비가 있습니다. 배알문은 적인선사를 뵈려면 고개를 숙이고 들어오라는 뜻이 담긴 듯합니다. 혜철선사의 부도인 적인선사탑은 보물 제273호로 지정되었는데요. 이 탑의 탑호는 조륜청정으로서 적인선사 조륜청정탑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이외에 동리산문의 제3조인 윤다의 사리탑인 보물 제274호 광자대사탑과 제275호 광자대사탑비가 있는데 탑비는 현재 비문이 새겨진 몸돌이 파괴되어 일부만 남아있고 거북받침 위에 머릿돌만 얹혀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보물 제956호인 태안사 대바라가 있는데 바라는 승무를 출 때 사용하는 것으로 조선 태종 때 효령대군이 발원하여 만들었으며 둘레가 3m로서 우리나라의 최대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 보물 제1349호 태안사 동종이 있습니다.
이제 동리산문의 중심사찰 태안사를 떠날 시간입니다. 깨달음으로 가는 길을 치우치거나 일률적으로 설하시지 않으시고 저마다의 근기와 성향에 맞는 가르침을 펴신 혜철선사가 계산하신 동리산문, 6.25 전쟁의 참화가 남긴 상처가 너무나도 컸던 중심사찰 태안사, 이런 태안사를 오늘 있기까지 다시 일으켜 세운 청화대종사의 원력과 태안사를 지켜온 사람들, 이 모든 인연들이 이루어낸 태안사가 그 이름처럼 앞으로도 내내 크게 평안하길 바랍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구산선문 중에서 네 번째 산문인 성주산문을 찾아가겠습니다. 많은 구독과 좋아요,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